반갑습니다. 날개달기 중삼 통합국어 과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과 비문학의 개념과 글의 종류별 특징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그 설명문과 논설문을 어, 공부했었잖아요. 그것을 바탕으로, 자, 그럼 이런 실전적인 글들을 읽기 위해서 그 읽기의 과정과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읽기의 과정과 원리에 대해서 좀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처음 먼저 첫 번째로 읽기의 특성에 대해서부터 좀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읽기가 뭘까요? 자, 글을 읽는다는 거. 자, 그냥 단순히 활자로 된 언어를 눈으로만 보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죠. 눈으로 보고 그것을 머릿속으로 또 이해해서 풀어나가는 과정이죠. 일명 우리가 이제 뭐 독해라고도 말을 하기는 하는데요. 읽기란 글을 바르게 읽고 이해하는 일, 이러, 이해하는 일을 말한다 라고 할 수 있겠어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독자가 글 전체의 의미를 능동적으로 구성하는 정신적 활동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다시 한번요. 읽기란 독자가 글 전체의 의미를 능동적으로 구성하는 정신적 활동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오, 선생님, 오늘 읽기 특성에 대해서 공부한다고 하는데 방금 말씀하신 글 전체의 의미를 능동적으로 구성하는 정신적 활동이라고 하셨잖아요.
어, 그랬지.
그럼 전, 글 전체의 의미를 능동적으로 구성한다는 게 무슨 말이죠?
아, 능동적의 반대는 수동적인 건 알고 있지?
어이, 그, 물론이죠.
여기서 능동적으로 의미를 구성하는 활동을 한다는 것은 독자가 그저 활자로 된 언어를 눈으로만 읽고 그렇구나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배경 지식이라든가 자신의 생각, 자신의 또 어떤 그 음, 여러 가지 경험들을 반영을 해서 글을 좀 더 적극적으로 이해하는 방법을 말하는 거지. 자, 이해가 되겠니?
어우, 네.
그러면서 이런 읽기는 글을 통해 이루어지는 글쓴이와 독자의 대화이자 의사소통 활동이라고도 할 수 있어. 자, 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글쓴이와 독자의 의사소통 활동. 이해가 되니?
어휴, 네, 물론이죠. 말로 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렇게 글을 통해서 글쓴이가 독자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전달하고 독자는 또 글을 읽음으로 어, 글쓴이의 어떤 생각이나 의견을 이해하고 또 비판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의사소통 활동이 맞겠네요.
어, 그렇지. 자, 그렇다면 이런 읽기의 과정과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자꾸나.
어, 네.
읽기 전의 활동은 보통 궁금이 같은 경우는 글을 읽기 전 어떻게 하니?
오, 저 같은 경우는요, 먼저 글의 제목을 보게 되죠. 글의 제목이 제일 눈에 잘 들어오니까요.
<laughs> 그렇지.
어, 글의 제목을 보고 글의 내용을 한번 예측해 보거나 뭐 나올 내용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그리고 또 그 제목과 관련한 제가 알고 있는 배경 지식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뭐 활용해 보는 그런 단계 아닐까요?
어, 그렇지. 읽기 전에는 어, 자신이 글을 읽는 목적부터 먼저 확인을 해야 하겠지. 어, 내가 그 정보를 얻기 위한 것인지 아니면 글쓴이의 주장을 뭐 알기 위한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해야겠고, 어, 여기에 또 이제 본인과 그 글과 관련된 배경 지식들을 적절하게 활성화하는 것들이 읽기 전 활동에 들어가지. 그 궁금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뭐 글의 내용을 제목을 보고 예측해 본다거나 또 질문을 만들어 본다거나 하는 것도 읽기 전 활동에 해당한다라고 할 수 있어.
오, 그럼 이 모든 활동들은 읽기 전 활동에 꼭 해야 하는 건가요?
아, 글의 종류나 또 글의 성격에 따라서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꼭 절대적으로 이게 세 가지, 지금 얘기한 세 가지가 모두 적용된다고 하지는 않을 수 있어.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 어, 우리가 어, 읽기 전 활동에서 선생님이 얘기했던 부분들을 활용해 보면 되겠어.
아, 그렇군요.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겠어요?
음, 읽기 전 활동에선 먼저 글을 읽는 목적 확인하기. 두 번째는 배경 지식 활성화하기. 세 번째는 글의 내용을 예측하거나 질문 만들어 보기. 이것이 바로 읽기 전 활동이란다.
오, 그러면 읽기 전이었으니까 읽기 중에는요?
어, 읽기 중 활동은 먼저 앞서 읽기 전 활동에서 예측을 해봤는데 그런 예측한 내용이 글을 읽으면서 맞는지 확인해 보거나 또 궁금했던 내용에 대한 어, 답이 그런 읽기 중의 내용에 나와 있는지 찾으며 읽는 것도 좀 더 적극적으로 글을 읽는 방법이 될 수 있겠지.
오, 그렇군요. 이외에도 다른 방법들이 있나요?
음, 물론 있지. 숨겨진 내용들이라든가 글쓴이가 글을 쓴 목적 등을 추론하며 읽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고, 세 번째로는 글의 내용이나 글쓴이의 주장에 공감하거나 비판하면서 읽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지.
오, 그렇군요. 그럼 읽기 중 활동은 예측한 내용이 맞는지 확인한다. 궁금한 내용에 대한 답을 찾으며 읽는다. 그 다음 글쓴이의 글쓴 목적 등을 추론하며 읽는다. 글의 내용이나 글쓴이의 주장에 공감하거나 비판하면서 읽는다. 이 정도가 되나요?
어, 그렇지. 역시 잘 기억하고 있구나. 자, 다음은 이제 읽기 후, 읽은 후의 활동에 대한 것들이 될 수 있겠는데, 뭐 읽은 후에는 당연히 앞서 읽었던 내용들을 전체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고 중심 내용이나 주제를 파악하는 것이 필요하겠지. 그리고 뭐 표나 그림이 뭐 그 글에 있다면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중요 내용을 정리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 그래서 중요 내용 정리하기, 또 새로 알게 되었거나 깨달은 내용을 또 활용하거나 실천 방안을 생각해보고 또 자신의 상황에 맞게 적용한다거나 뭐 그것과 읽은 글과 비슷한 필요한 글들을 더 찾아 읽는 것도 읽기 후 활동에 들어간다라고 할 수 있겠어.
오, 그렇군요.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읽기 후 활동은 전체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기, 중심 내용이나 주제 파악하기, 중요 내용 정리하기, 그 다음 읽은 내용에 대한 활용 실천 방안 생각하기, 읽기 활동에 대해 평가하기, 뭐 자신의 상황 적용이나 필요한 걸 더 찾아보기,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나요?
음, 선생님이 얘기한 거 이외에도 또 얘기를 해줬네. 읽기 활동에 대한 평가도 좀 필요하겠지. 자, 이렇게 해서 읽기 전, 읽기 중, 읽기 후의 활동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단다. 자, 그렇다면 글의 성격에 따른 읽기 방법도 좀 달리해야겠지.
오, 물론이죠.
음, 우리가 앞서 배웠던 정보를 전달하는 성격이 강한 글, 설명문 같은 경우는 정보를 정확히 파악하고 새로 알게 된 내용이나 중요한 내용에 밑줄을 긋거나 메모하며 읽는 것도 글을 읽는 방법의 하나라고 할 수 있겠어. 정보 전달이 성격이 강한 글들은 이렇게 읽는 방법을 적용해 볼 수 있고, 어, 두 번째로 설득적 성격이 강한 글, 논설문의 성격은, 논설문 같은 성격의 글들은 주장이나 근거를 파악을 하고 주장에 대한 근거가 정말 타당한지 적절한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면서 읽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지. 이 외에 비문학적인 글 외에도 정서를 표현해서 감동이나 교훈을 주는 문학적인 글들은 글쓴이의 정서에 공감하고 글의 가치와 감동을 느끼는데 중점을 두어서 읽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단다.
어, 그렇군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좀 뭐 또 다른 것들을 정리해 볼 것들이 있나요?
음, 우리가 저 읽기 전, 읽기 중, 읽기 후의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외에도 읽기 과정의 점검과 조절이 좀 필요하겠지. 글을 읽을 때 스스로에게 읽기 과정에 대한 적절한 질문을 던지고 답을 해봄으로써 자기가 지금 읽고 있는 그 읽기의 활동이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는 거야. 그래서 그 점검하기에서는 나의 읽기 목적이 무엇인지, 글의 내용은 나의 읽기 목적에 잘 맞는지, 중심 내용은 내가 잘 파악하고 있는지 등의 질문들을 던져봄으로써 읽기 과정에 문제가 없는지 좀 더 적극적으로 점검하고 읽을 수 있게 되는 것이지.
아, 그렇군요. 자, 그럼 또 다음 단계가 있나요?
음, 조절하기 단계가 있겠지. 만약 점검활동, 방금 앞서 얘기한 점검활동에서 문제점들이 발견이 됐다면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적절한 방법으로 어, 또 읽기 활동을 조절할 필요가 있겠지. 중심 내용 파악이 만약 어렵다. 학생들이 가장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이거지.
글을 읽었는데도 중심 내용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죠.
아, 그렇지. 중심 내용을 파악하기 어려울 때는 뭐 기, 기본적으로 관련된 또 배경 지식을 끌어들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뭐 내용을 또 내용을 조금 더 한눈에 볼 수 있게 표나 뭐 어떤 또 체계화된 정리를 통해서 파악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야. 그림이 있다면 또 뭐 그림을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 그래서 내용을 표나 그림을 활용해서 정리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뭐 집중력이 좀 떨어졌을 때는 계속 글을 보기보단 좀 잠시 읽기 활동을 멈추고 쉬었다가 읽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지. 이렇듯 점검 과정에서 나타난 문제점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 적절한 읽기를, 읽기의 방법을 조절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할 수 있단다.
어, 그렇군요. 음. 어, 그러면 선생님, 우리가 이 글을 읽을 때, 어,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글을 읽다 보면 이 부분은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안 되네. 어, 모르겠다. 그냥 넘어가야지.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
<laughs> 물론 그럴 수 있지. 어, 막히다 보면 글의 내용이 이해가 안 되고 재미가 없으니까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을 거야. 하지만 그렇게 읽다 보면 독해력이 향상될 수가 없겠지. 읽기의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음, 이 글은 어떤 방법으로 읽으면 좋을까? 이 부분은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사전을 한번 찾아봐야지. 이 어휘는 너무 어려운데 사전을 한번 찾아봐야겠어. 또 관련된 다른 책도 좀 참고해보는 게 좋겠어. 이렇게 좀 적극적인 어떤 읽기 방법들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독서 태도에 있어서도 소극적 태도보단 적극적 태도, 그냥 넘어가지 않고 그에 따른 해결책, 문제를 찾아서 어, 뭐 사전을 찾아본다든지 관련된 다른 또 지식들을 활용하거나 다른 책들을 참고한다든지 하는 것들이 좀 더 적극적인 그런 읽기 활동이 될 수 있어서 좀 더 자신의 사고력을 확장시키고 풍부하게 만들어준다라고 할 수 있는 거란다. 그렇기 때문에 독해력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
오, 맞아요. 독해력. 어, 참, 오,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려운 게 독해력을 키우는 일인 것 같아요. 선생님 말씀을 참고해서 읽을 때 항상 적극적인 자세로 읽어야겠어요.
아, 그렇지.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들, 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좀 너무나 뻔한 이야기들처럼 들릴 수도 있었겠지만요. 글을 읽을 때 우리가 꼭 생각하고 고려해야 할 부분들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정리를 해보는 팝 퀴즈 시간입니다.
오, 팝 퀴즈. 예, 기대가 되는데요. 자, 선생님 문제 내주세요.
어, 그래.
자, 먼저 문제 막 들어보시고요. 맞으면 O, 틀리면 X로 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읽기는 글에 제시되어 있는 정보를 정확히 아는 것만을 의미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다시 한번요. 읽기는 글에 제시되어 있는 정보를 정확히 아는 것만을 의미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뭐, 물론 정확히 아는 것 중요하겠지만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 보면 아, 내용을 정확히 아는 것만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전체 의미를 구성하는 것도 필요하니까 정답 X라고요. 네.
아, 그렇지. 정답은 X라고 할 수 있겠지. 자, 단순히 글의 정보나 제시되어 있는 정보를 정확히 아는 것만은 소극적 읽기 태도야. 좀 더 적극적으로 글의 정보를 넘어서 작가의 의도 등을 이해해서 또 그 독자가 능동적으로 글 전체의 의미를 구성하는 것. 그게 정말 저 적극적인 읽기 태도, 바른 태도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독자는 읽기의 상황과 맥락에 맞게 다양한 읽기 활동을 유연하게 적용할 필요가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독자는 읽기의 상황과 맥락에 맞게 다양한 읽기 활동을 유연하게 적용할 필요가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 조금 말이 어렵긴 한데요. 오, 제 생각에는 오, 딩동댕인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자, 독자는 읽기의 상황, 맥, 상황과 맥락에 맞게 다양한 읽기 활동을 유용하게 적용할 필요가 있지. 너무 고지식하게 하나의 방법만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읽기 상황이나 목적, 이 상황이나 맥락에 따라서 그때그때 좀 다양한 읽기 활동을 다양하게 또 유연하게 적용해 볼 필요가 있겠지. 그것이 적극적인 읽기의 태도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어. 자, 오늘은 뭐 사실 오늘 강의에서는 조금 이론적인 부분들이 좀 많이 길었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다음 시간에는요, 실전 독해 한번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반복해서 잘 들어보시고요. 다음 강의 실전 독해에서 한번 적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자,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